아, <laughs> 진짜 어이없어. 아니, 아니 나는 난 뭘 들은 게 없는데 난 뭐 들은 게 없는데 내가 된찌걸스래. 내가 <laughs> 근데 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를 된찌에 넣으시면 안 된다니까요. 큰일 난다니까요. 저를 된찌에 넣으시면 안 된다고요.
된장이 빠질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두부는 누구임? 이안 챌린지에 참가한 애호박입니다. 기호 일 번 애호박입니다. 저의 등급을 말씀해주세요. I want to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된찌 걸즈예요. 어때? 약간 이런 컨셉의 느낌으로 나가는 거죠. 된찌 걸즈. 저희는 된찌 걸즈예요. <laughs> 육수리기 코드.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맛있는 육수 담당 주키니 주르르입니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이제 된찌걸즈 어때요? 된찌걸즈. 이제 된장 담당 버섯, 아, 버섯 있고. 자, 양파, 양파, 된장, 두부. 이렇게 나오면 딱이겠다, 그쵸? 양파, 두부, 된장. 어. 둔둔둔둔. 된장이 리더임? 된찌 걸즈니까 아무래도. <laughs> 아무래도 된찌 걸즈니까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음, 음. 된장은 형 피부색이 된장이니까. 애호박이 비주얼임? 아무래도 근데 된장찌개에 아무래도 그 누런, 누렇고 하얀 것 중에서 초록 색깔로 색을 내는 약간 빨간색, 초록색 이렇게 요리에서 색깔이 중요하거든요.
형 피부색이 된장색이긴 해.
이런 삼, 원색이 들어갈수록 화려해 보이는 음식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조금 초록색이 아무래도 된찌에서는 눈에 띄는 편이긴 하다. 이런 느낌인 거지. 음. 육 미터거든요. 된장은 형